안녕하세요. 아침TV 하경숙입니다. 거시기가 국민들을 상대로 사기를 많이 치고 있습니다. 좋게 말해서 거짓말, 조금 나쁘게 말해서 사기. 우리는 그것을 지금 몸소 보고 있습니다. 관세도 미국에서 한 말, 한국에서 한 말 너무너무 다릅니다. 탁 던져놓고 아니다 싶으면 우리 안 했어, 이렇게 국민을 엎어쳤다 뒤집어쳤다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게 한 나라를 대표하는 대통령이라고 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거시기를 남의 권력을 뺏은 자, 남의 권력을 찬탈한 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세계에서 정부가 나서서 RE100을 한 나라 성공한 사례, 그것을 한국을 뽑습니다. 왜 그러냐? 거시기가 대통령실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정부 주도로 성공적인 RE100을 실천에 옮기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 RE100은 뭘까요? 거시기식으로 말하면 리벌레이션 에너지. 리벌레이션이란 말은 재생이라는 뜻입니다. 재생에너지. 다 아시죠? 재생에너지는 태양광 풍력을 재생에너지라고 말하고, RE100이란 말은 재생에너지를 100%로 사용하겠다. 이것을 RE100이라고 말합니다. RE100은 누가 만들었을까? 영국의 민간 환경단체인 The Climate Group 기후행동본부에서 재생에너지를 홍보하기 위해서 만든 게 RE100이었습니다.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가 여기에 가입을 했고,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에 납품하기 위해서는 현대와 삼성 이런 대기업들도 가입을 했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기업들이 속속 RE100 때문에 가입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마치 다 답인 양 그렇게 말하면 곤란합니다. 대통령실은 한 나라를 대표하는 사람이 있어야 하는 자리인데 너무너무 무식한 자가 대통령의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 그런 식으로 호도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세계에서 정부 주도로 RE100을 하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다는 게 너무 웃픈 일입니다. 이게 국민들을 개돼지로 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우리는 RE100 하면 2022년 대선이 생각이 납니다. 그때 거시기가 윤석열 후보한테 막 공격을 했잖아요. TV 토론에서 RE100 알아요? RE100? RE100이 뭔지 알아요?
지는 설명도 잘 못하는 게 윤석열 후보한테 막 공격을 했어요. 솔직히 윤석열 후보는 RE100에 대해서 거의 모르는 상태였던 걸로 보입니다. 대답을 못했거든요. 근데 RE100을 대통령 후보로 나온 자가 그렇게 공개적으로 말하면서 이제는 대통령실을 차지하고 있으면서 RE100을 적극적으로 밀어붙이면서 손해는 누가 보냐. 국민이 봅니다. 저 같은 아줌마는 돈에 민감하잖아요. 전기요금 막 올라가니까 스트레스 엄청 받아버려요. 여름에 에어컨 마음대로 못 켜. 겨울에 히터를 못 켜. 이게 무슨 짓입니까? 전기요금 오르면 모든 물가 다 올라요. 근데 전기요금 오른 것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 것들이 우리나라의 좌파 환경단체와 거시기 찌끄레기들입니다. 지난 8월 14일 날 국무회의에서 거시기가 그러잖아요. RE100 하려면은 전기요금 올리는 게 불가피하다고 국민들 설득하라고. 저는 솔직히 3배에서 5배 올려야 된다는 말도 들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어디서 들었는지. 근데 거시기가 했는지 찌끄레기들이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3배에서 5배 올려야 된다는 말을 분명히 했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었거든요. 오마 국민들이 난리 났어. 전기요금 오른다고. 그러니까 이틀 후에 8월 16일 날 당장 올리겠다는 건 아니고 또 이렇게 나옵니다. 말을 톡 던지고 난리가 나면 당장 하겠다는 것은 아니고 내가 한 것은 아니고 이게 사기지 뭡니까? 이래서 제가 거시기가 대국민 사기극을 벌이고 있다고 말을 하는 겁니다. 재생에너지, 태양광 예를 들면 어떻게 됩니까? 굉장히 날씨가 좋은 날, 쨍쨍한 날 10시부터 오후 2시, 3시, 4시간에서 5시간 발전하는 에너지를 태양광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요, 흐린 날은 안 돼요. 비가 온 날도 안 돼요. 겨울에는 조금 더 짧겠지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이제 이게 쨍쨍한 날 전기가 남아도니까 이것을 100%로 올리려면 ESS라는 대용량 저장 장치를 또 만들어야 된다게. 그러면 태양광 플러스 대용량 저장 장치가 또 필요하네. 거기다가 송배전망이 하나도 없어. 거의 없어. 환경단체들이 송배전망이 전기로 막 사람을 튀겨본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없어. 못해. 산에서 산으로 옮겨지는 송전망은 태양광같이 조그만 전기로는 거기를 이용할 수가 없어. 다시 지어야 돼. 지금의 송전망의 6배에서 8배를 더 지어야 돼.
그러면 도대체 전기요금이 얼마나 올라간다는 말인데, 도대체가 전력거래소에서는 135원이라고 하는데 환경단체들은 원자력보다 더 싸다고 거짓말해버려. 원자력은 60원이야. 근데 태양광은 135원이거든. 거기는 보조금이 빠졌잖아. 보조금 70원 있어. 그러면 1kW당 태양광은 205원이야. 거기다가 대용량 저장장치 해봐. 그거 어떻게 할 것이오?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 거기다가 또 어떻게 할 것이오? 송전망을 수조를 들여서 또 한대. 누구 몫이야? 국민들의 호주머니를 탈탈 털겠다는 것이요. 에너지는 누구나 그 나라에 맞는 에너지를 사용해야 되는데 우리나라에 맞지 않는 에너지를 갖다가 왜 교포한다고 할까? 그 태양광 패널이 대부분 중국제라고 해. 1년에 중국에 100억을 준다나 얼마를 준다나 그러더라고. 결제를 해줘야 된대. 그러면 누구를 위한 태양광이요 도대체가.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TV 하경숙이었습니다.